뭐라고? 다시 말해봐.
잘 먹었다고 물주 새끼야.
아니 그 전에 했던 말 다시 해봐.
꼭 지가 좋아하는 것만 사니까 쏘고도 욕먹는 거야. 어?
그래?
씨. 맛대가리도 없어.
그러면
씨발려라! 아, 빵 걸렸어. 아.
엉덩이에 아무거나 넣기 챌린지.
아우, 아, 똥 싼 거 같지?
어, 똥 싼 거 같아.
사진 찍어봐.
말 웃기다.
BHC 시키라니까.
아 이게 너무 맛있다고.
뿌링클 더 맛있어, 씨.
내가 사는데 내가 먹고 싶은 걸 시켜야지. 또라이냐?
그럼. 짜증나 진짜. 아유. 뿌링클 시키자니까.
5, 4, 3, 2, 1.
딴 걸 시켜.
와.
나중에 뿌링클 더 넣어줄게.
아, 너무 화나서 할 말이 안 나온다. 움직이지 못하겠어 지금.
설사.
좀만
배야.
움직이면 진짜 한 걸음 움직이면 뭐 다 나올 것 같아. 바지야!
와.
아, 배야. 아, 배야. 아, 배야. 아. 놈아.
라면에 계란을 넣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 파 같은 거 넣으면 되잖아. 뭘 네가 끓이던가 그러면 애초에.
아, 그냥 계란 하나 넣는 게 뭐가 어려워. 아니, 그리고 물은 또 왜 이렇게 넣은 거야? 물은 적게 넣을 수 있잖아.
아니, 짜잖아.
아, 짠 것도 짠 건데 맛이 안 나잖아. 맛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맛있잖아.
아, 그만 먹어. 김치 갖고 와. 계란도 안 넣으시죠? 계란 넣으라고 하도 뭐라 했더라.
쟤 얼마 우리.
아유, 싱거.
그렇게 당하고도 못 느끼냐?
아, 다 나왔다 국물.
알았어.
잘못했어 안 했어?
아니 근데 아니 구독자들은 내가 당하는 걸 즐기지 않아.
아니, 잘못했어 안 했어? 아, 다 필요 없어. 잘못했어 안 했어?
아, 잘못했는데 아니야.
그것만 말해. 잘못했어? 침착해. 놔. 손 빼, 손 빼.
하지마.
놔.
아무거나 넣기 챌린지 성공!
<laughs> 라면이랑 김치는 원래 한 몸이잖아. 그럼 성호 형은 라면이 앞에 있고 진성이 형은 김치 뒤에 있으니까 이렇게.
또라이.
야, 뭐 바지 끈이 너무 많은데?
<laughs>
바지 끈이 뭐지? 이건가? <laughs> 뭐지? 아, 이게 아닌데? 아, 이건가? <laughs>
끝!